오늘 말씀은 대림절 둘째 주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세 번째로 나타나신 그 요한복음 이십일 장의 말씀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특이하게 제자들에게 밥상을 차려주세요. 밥상을 차려주시는데 그것을 통하여 은혜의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일 절에서 삼 절까지는 제자들의 실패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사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제자들을 회복시켜 주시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십오 절 이하의 이야기는 사명의 이야기입니다. 어, 우리 인생도 사실은 때로는 성공하기도 하고 실패하기도 합니다. 대학 입시 시험을 칠 때도 어떨 때는 성공하기도 하지만 실패하기도 하지요. 직장을 구하고 싶지만 구하지 못할 때도 있고, 결혼을 하고 싶지만 만남이 성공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또 자녀들을 잘 키워서 양육하고 싶은데 내 뜻대로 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에는 성공할 때도 있고 실패할 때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제자들은 물고기 잡는데 실패합니다. 그러나 이 제자들을 잘 살펴보면 이 제자들은 또 실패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사명에 실패한 사람들이라는 점입니다. 첫째, 실패한 제자들의 모습입니다. 일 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후에 나타나셨습니다. 어, 그리고 어, 제일 처음에 나타나셨을 때 도마가 없기 때문에 일주일 뒤에 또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세 번째로 오늘 나타나신 것입니다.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이미 만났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지금 뭐 하고 있냐 하면 다시 물고기 잡으러 왔어요. 삼 절에 보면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죠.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이게 얼마나 답답한 얘기인지 아십니까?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불러주셨어요. 나를 따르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 말씀에 예수, 어, 예수님의 말씀에 베드로가 어떻게 했냐면 다 버리고 다 버리고 예수님을 쫓아갔어요. 그러니 지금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이 얘기는 내가 이제 예수님 따라가는 거 안 하고 난 그 전의 삶으로 되돌아가겠다, 그런 말과 같은 거예요. 그러니 이 베드로와 이 제자들 일곱 명은 사명에 실패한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가 어떻게 실패했습니까? 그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앞에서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죠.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 이러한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어, 그 사람들에게 잡혀서 대제사장 집에서 재판을 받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잡아서 어, 그 집 안쪽으로 끌고 가는데 바깥쪽에는 그 대제사장 집에 뜰이 있었어요. 뜰. 그래서 사람들이 옹기종기 앉아 있었는데 밤이니까 사람들이 뭐 춥기도 했을 것이고 불을 피웠습니다. 숯불을 피워서 이렇게 사람들이 쪼고 있을 때 베드로가 몰래 쫓아갑니다. 예수님 어떻게 되시는가 한번 봐야 되겠다 싶어서 몰래 사람들이 나는 못 알아보겠지라는 마음에서 예수님을 쫓아갔는데 불을 쬐니까 불빛에 의해서 베드로의 얼굴이 보인 거예요. 그래서 요정이 딱 얘기합니다. 어? 당신도 저 사람하고 같이 있었는데? 라고 이렇게 얘기하자 베드로가 아니라고, 난 저 사람 모른다고 예수님을 첫 번째 부인합니다. 그리고 나서 또 다른 사람이 아니다, 당신은 분명히 저 도당이다, 어, 저 사람하고 한패다 라고 또 얘기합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또 얘기하죠. 아니, 나는 모른다, 모르는 사람이다 라고 얘기하죠. 근데 또 다른 사람이 틀림없다, 당신 갈릴리 사람 아니냐, 저 사람하고 같은 편이다 라고 얘기하자 베드로가 더 격렬하게 나는 모른다, 나는 저 사람 모른다 이렇게 소리칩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에 보면요, 그때 예수님이 뒤로 돌아보셨다. 저기 뒤에 있는 베드로의 그 목소리에 예수님이 반응해서 베드로를 바라본 거예요. 베드로가 소리쳤는데 저 앞에 예수님이 날 보고 있어. 그때서야 생각났어요. 베드로야, 네가 닭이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그 말씀이 마음속에 떠오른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뛰쳐나가서 대성통곡하게 되는 그러한 실패를 하게 됩니다. 베드로는 사명에 실패했습니다. 사명을 버리고 다시 물고기 잡으러 왔습니다. 그런데 물고기도 안 잡히는 거예요. 삼 절 마지막에 보시면 그날 밤 아무것도 잡지 못하더니. 이때가 중요합니다. 그때 실패의 순간 예수님이 찾아오십니다. 할렐루야. 사 절에 보시면 회복의 이야기입니다. 둘째, 새벽에 새벽 네 시나 다섯 시쯤 된 겁니다. 그래서 바닷가에 한 사람이 서 있는데 지금 한 백 미터쯤 떨어져 있거든요. 오십 칸이라는 거는 이백 규빗인데 그러면 한 백 미터, 구십 미터쯤 돼요. 그러니까 한 백 미터 밖에 사람은 어렴풋이 보이고 심지어 새벽이니까 잘 안 보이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예수님인 줄 제자들은 몰라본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찾아와서 말을 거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실패 자리에 예수님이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함께해도 우리가 몰라볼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 난 예수님이 안 계신 것 같아. 예수님 도대체 어디 계시지? 라고 생각하는 바로 그때 내가 모를 뿐이지 예수님은 함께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찾아오신 이유는 그들을 회복시켜 주시기 위함입니다. 오 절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죠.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여러분, 이 말씀은 굉장히 부드러운 말씀이에요. 이런 부정의 질문입니다. 사실은 얘들아, 고기를 하나도 못 잡았구나. 그렇지? 라고 이렇게 물으시는 질문이에요. 즉 예수님은 이미 이 실패한 상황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와서 그냥 말을 건네기 위해서, 아, 너희가 물고기를 못 잡았구나. 그렇지? 이렇게 말을 건네신 것이죠. 여러분, 만약 우리 같았으면 어땠습니까? 너희 왜 또 물고기 <laughs> 잡으러 왔니? 이렇게 시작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나를 따라오라고 했는데 왜 또 물고기 잡으러 왔어? 이렇게 어, 구박을 하지 않겠습니까? 사명에 실패하고 다시 물고기 잡으러 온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책망의 말씀을 하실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얘기하셨냐 하면 부드럽게 얘기해 주신 거예요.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얘들아 라고 하셨죠. 예수님은 우리가 연약한 존재이신 걸 아십니다. 여기서 얘들아 라는 말이 헬라어로 파이디아예요. 파이디온이 애들이거든요. 어린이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즉 작은 애들아 라고 이렇게 애, 이 제자들을 어린이로 불러주십니다. 너희가 아직 성숙하지 못한 아이인 것을 나는 알고 있다라는 말씀이시죠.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 부족함, 미성숙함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래서 육 절에 예수님이 적절한 조언을 해주십니다. 그물을 오른편에 던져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랬더니 정말 물고기가 너무 많이 잡혀 그물을 들 수 없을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이쯤 되면 눈치채지 않겠습니까? 베드로를 처음 불러주실 때도 이러한 사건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 어 이상하다. 이 사건 옛날에도 겪었는데 예수님이 날 불러주실 때 그 사건인데 기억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사랑하는 제자 그 요한이 깨달았어요. 그래, 이건 예수님이야. 예수님이 이런 기적을 일으키셨지. 그래서 저기 보고는 외칩니다. 주님이시다.
그러자 베드로도 깨달았어요. 진짜 예수님이야? 또 오셨어. 해서 벗고 있어서 겉옷을 다시 두르고 어, 배가 무태 도착하는 걸 못 기다려서 바다에 붕덩 뛰어드는 겁니다. 예수님 하고 쫓아가는 거죠. 근데 막상 예수님 만나니까 할 말이 없어요. 예수님 세 번 모른다고 부인했거든요. 그게 아직도 베드로에겐 엄청난 상처가 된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지만 베드로는 아직 회복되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찾아오셨죠. 칠 절에 요한이 주님이시다라는 그 말을 통해서 이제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 계신 것을 깨달을 때가 우리의 일이 기도가 이루어질 때, 아, 주님이 살아계시는구나 깨닫게 되죠. 어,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될 점이 있습니다. 병이 낫고 취직이 되고 시험이 통과가 되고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는 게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주님이시다. 이 사건은, 이 기적은, 이 기도의 응답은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알게 해주는 거예요. 우리가 기적에서 멈추면 안 됩니다. 기적이 일어났으니까 그냥 땡 끝 하고 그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야, 진짜 예수님 함께 하시는구나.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것을 알라고 우리에게 깨닫게 하기 위하여 이러한 어, 기도의 응답을 주시는 것입니다. 기적보다 예수님이 중요합니다. 어, 예, 요한이 주님이시라는 말씀에 베드로가 그렇게 뛰어내리고 갔는데 할 말이 없어 그렇게 어, 있었어요. 그러자 이제 어, 다른 제자들이 배를 무트로 끌고 옵니다. 구 절의 말씀입니다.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어요. 그 위엔 생선도 놓였고 떡도 있고 예수님이 밥상을 차려놓으신 겁니다. 작은 식탁이 아니었습니다. 제자들이 잡은 물고기가 백오십삼 마리. 예. 그리고 예수님이 잡아 어, 어, 준비한 음식도 있었으니까 너희가 잡아온 것도 가져오라고 했으니 이 여덟 명, 제자 일곱 명과 예수님이 백오십삼 마리를 먹으면 한 사람당 열아홉 마리나 먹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풍성한 식탁이 차려진 것입니다. 밤새 물고기를 잡으면 어떨까요? 물, 물에서 계속 있었으니까 춥지 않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이 따뜻하라고 숯불도 준비해 주시고 떡도 준비해 주시고 물고기도 준비해 주시고 이렇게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뭘 하시냐? 이 제자들을 회복시켜 주고 계신 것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할 때 어땠다고요? 그 뜰에 숯불이 피어 있었던 거예요.
그 뜰에 숯불이 밝혀지자 베드로의 얼굴이 드러나고 베드로인 줄 주변 사람들이 알고 어? 당신 저 사람하고 같은 편 아니야? 라고 했던 숯불은 베드로에게 트라우마예요. 상처였습니다. 근데 그것을 예수님이 다시 재현하시면서 제자들을 회복시켜주고 계신 겁니다. 이것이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가 상처받은 그 자리에서 예수님은 오히려 그것을 회복의 자리로 변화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십이 절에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와서 조반을 먹어라. 예수님만 이제 말씀하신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그 말씀하신 첫 번째가 뭡니까? 와서 조반을 먹어라. 나와 친교하자는 것입니다. 나와 함께 먹자. <coughs> 이것은 마치 탕자의 아버지가 탕자가 집으로 돌아왔을 때 한 말과 같습니다. 탕자의 아버지가 탕자가 집에 왔을 때 뭐라고 했습니까? 예끼 놈, 그 많은 돈 어디다 썼냐? <laughs> 이렇게 책망하지 않았어요. 탕자의 아버지는 탕자에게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오히려 종들한테 말합니다. 종들한테 가장 좋은 옷을 내어다 입혀라. 그리고 손에 손가락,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우고 살찐 송아지를 잡아라 하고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아버지의 사랑으로 그 둘째 아들을 받아주신 것처럼 예수님은 배신하고 실패하는, 사명에 실패한 그 제자들을 그냥 받아주시면서 와라, 먹자, 이렇게 초대해 주시는 것입니다. 식탁은 바로 예수님의 회복의 밥상이었습니다. 이 식탁의 교제를 통하여 예수님은 제자들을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게 도와주십니다. 근데 예수님이 의미를 부여한 식탁이 이미 있었습니다. 십자가에 잡혀 돌아가시기 전날 밤 제자들에게 성만찬을 베풀어 주셨죠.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찢기는 내 몸이다. 이것은 너희를 흘리는 내 약속의 피다, 언약의 피다 라고 하면서 떡과 잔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이 식탁도 그러한 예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떠올리게 하는, 성만찬을 떠올리게 하는 자리가 됩니다. 이쯤 되니까 제자들이 더 이상 이 사람 누구지? 라고 묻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 이분이 바로 예수님인 걸 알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예수님입니다. 회복의 자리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서 그렇게 나가게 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과 친교하는 게 먼저입니다. 예수님과 친밀해지는 게 우선이에요. 이러한 친밀해지는 예수님의 은혜의 자리로 나오십시오. 회복의 자리로 나오십시오. 예배의 자리가 은혜의 자리입니다.
삼인조의 자리가 회복의 자리입니다. 그렇게 모여있는 곳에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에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있는 곳에 나도 함께 있겠다고 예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니 그곳에 나아가면 주님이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사명의 이야기입니다. 마음을 회복시켜 주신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사명을 새롭게 해주십니다. 베드로의 첫 번째 사명이 뭐였습니까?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어부였습니다. 어부는 전도자예요. 전도자. 사람을 그냥 낚아 올리기만 하면 돼요. 다른 사람들한테 가서 예수님 믿으세요, 어, 교회 한번 갑시다 라고 한번 외치면 그게 전도예요. 예. 전도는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쉽습니다. 그냥 다른 사람에게 예수님 알리기만 하면 이미 전도가 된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 새로운 사명을 줍니다. 예수님이 제, 어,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사랑하느냐? 예, 주님 그렇습니다. 내가 주님 사랑하는 줄 주님 아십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그러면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라고 하시면서 새로운 사명을 주십니다. 새로운 사명은 뭡니까? 목자예요. 목자. 예. 어부에서 목자로 새로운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제자들에게, 사명이 실패한 제자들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시는데, 예수님이 이 새로운 사명을 맡기실 때 그냥 맡기지 않았어요. 확인을 합니다. 이 사람이 새로 사명을 감당할 만한 사람인가 확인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바로 사랑의 질문입니다. 사랑의 질문. 너는 어떻게 준비됐느냐? 이제 좀 어, 어, 하나님의 일을 해보겠느냐? 라고 예수님이 그, 그들에게 너희의 어떤 준비를 물어보냐 하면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질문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게 사명의 가장 중요한 에, 에, 것입니다. 사랑의 고백을 하게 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는요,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베드로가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사랑의 고백을 하게 하십니다. 근데 여기서 재밌는 게 있어요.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는 예수님이 베드로를 불러주실 때 이렇게 불러요. 바요나 시몬아, 어, 잘했다. 이것을 알게 하신 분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시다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가 예, 아버지예요. 바요나, 요, 아, 아들이에요. 바요나는 요나의 아들이란 뜻입니다. 요나의 아들 시몬아 잘했다라고 예수님이 마태복음 십육 장에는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게 뭔 소리냐고요? 요나 다 아시잖아요. 요나 누굽니까? 구약 성경에 불순종한 선지자 아닙니까? 하나님이 니느웨로 가라 했더니 거꾸로 가지 않습니까? 다시스로 가고 막 그렇게 하는 불순종의 대표 아이콘이 바로 요나입니다. 즉 바요나 시몬아는 불순종의 아들 시몬아 잘했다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는 아직 네가 좀 불순종의 아들인 것을 예수님 이미 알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오늘 베드로를 뭐라고 불러주세요? 한번 보십시오. 거기 보면 베드로를 요한의 아들 시몬아라고 불러주세요. 바뀌었잖아요. 호칭이 바뀌었어요. 그럼 요한은 뭐냐? 요한은 자비로운 여호와라는 뜻이에요. 여호하난이 이게 줄어서 요한이 됐는데 자비로운 여호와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요한의 아들 시몬아라고 불러주신 건 뭐냐면 너는 이제 자비로운 여호와의 아들이다. 넌 이제 사람이 바뀌었다 라고 인정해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베드로는 이제 완전히 회복됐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불러주셔서 주님의 일을 맡겨주시는데 어떤 사람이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다고요? 예수님 사랑하는 사람이 그 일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연약하고 실패해서 넘어지지만 예수님은 실패할 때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질문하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래서 주님, 내가 주님 사랑합니다. 그러면 주님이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 내 어린 양을 먹여라. 어, 너도 이제 목자로서 다른 사람을 양육하는 사람이 되라고 새로운 사명을 맡겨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목자 되는 일은 쉬운 일일까요? 잘 모르시겠나요? <laughs> 예. 제가 느끼기에는 전도자의 사명보다 목자의 사명은 백 배 어렵습니다. 전도는 차라리 쉬워요. 가서 전하라 하면 모르는 사람도 붙잡고 얘기는 할 수 있어요. 예수님 믿으라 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정말 거듭나서 예수님 알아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말씀으로 자라나게 양육하는 거는 너무너무 어려운 일이에요. 제가 교육부를 지금 두 개나 맡아서 하지 않습니까? 소년부도 하고 유치부도 하고 그 전에도 맡아서 했었거든요. 근데 양육은요 진짜 어려워요.
얘네들이 믿는 것 같은데 어느 날 안 나와요. 얘네들이 믿는 것 같은데 어떨 때는 품행이 좋지 못해요. 막 자전거도 훔치고 돈도 훔치고 뭐 그런 애도 있었어요. 싸우고 그 정도는 뭐 여사죠. <laughs> 그러니까 잘 안 믿는다니까요. 얘네들을 양육해서 정말 그리스도의 온전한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나게 하는 것, 목자가 되는 거는 어떤 일이냐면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하여 죽는다고 했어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잖아요. 우리에게 목자를 하라는 말씀은 너도 그 양을 위하여 희생하라는 말씀이십니다. 여러분, 교육부를 보면요, 선생님이 부족합니다. 교사가 필요하다니까요. 유치부에는 컴퓨터를 다룰 선생님이 필요합니다. 기존에 하시는 분은 아이들을 차로 데려와야 돼요. 컴퓨터하고 이렇게 같이 하려니까 어려워요. 시간이 중복되기 때문입니다. 중고등부는 올해를 마지막으로 세 분이 그만두신대요. 아이들을 돌봐줄 선생님이 필요해요. 소년부도 한 분 그만두세요. 사정상. 뭐 유년부도 별반 다르지 않겠죠. 여러분, 교사가 필요합니다. 예수님이 여러분한테도 물으실 거예요. 너 나 사랑하느냐? 그러면 그렇게 대답하실 거잖아요. 예, 주님, 제가 주님 사랑하는 줄 주님 아십니다. 그럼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실 거예요. 내 어린 양을 먹여라. 내 양을 먹여라. 교사를 하든지 삼인조 리더를 하든지 다른 사람을 양육해서 길러내는 목자가 되어라라고 우리에게 도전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사랑하십니까? 아멘입니다. <laughs> 약속하셨어요. 여러분 다 교사되고 삼인조 리더 될 줄 믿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제가 요즘 듣고 있는 찬양이 있어요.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찬양이에요. 이 찬양 가사가 이랬습니다. 사랑하는 내 딸아, 너의 자금도 내게 귀하다. 너와 함께 걸어가는 모든 시간이 내겐 힘이라. 사랑하는 아들아, 네 연약함도 내겐 큼이라. 너로 인해 잃어버린 나의 양들이 돌아오리라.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네가 가는 그 길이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살아내 주겠니? 나의 눈물, 너의 눈물의 기도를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하나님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답답합니다. 얘네들 길러내는 건 너무 어려워요. 그러면 조금 더 기다려주렴. 조금 더.
함께 해줄 수 있겠니? 앞으로 나가줄 수 있겠니? 살아나가 줄 수 있겠니? 네 기도를 내 열심으로 이뤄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예수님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어린 양을 먹이시고 길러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